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칠월 삼십일일 기준 울산의 미분양 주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울산 중구의 어, 학성동의 동남하이빌 육 차 전용 팔십사, 팔십사 어, 두 가구가 지금 미분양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이거 제가 알기로는 오피스텔로 알고 있는데 두 가구 미분양이고요. 자, 남구의 자, 삼산동의 어, 위드웍스가 준공한, 준공한 건데 전용 백이십일 평방미터가 한 채, 전용 백오십구 평방미터가 세 채, 그래서 총 네 채가 남아 있고요. 자, 삼산동의 태화강 더뷰 어, 전용 이십사 평방미터, 굉장히 초소형 아파트가 되겠죠. 아홉 채, 어, 사십 평방미터 일곱 채 남아서 어, 태화강 더뷰는 총 열여섯 가구가 미분양으로 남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야음동의 호수공원 대명루첸 전용 칠십삼 평방미터 세 가구가 미분양으로 남아있네요. 자, 그 다음 신정동의 신정수아지오시티, 자, 전용 삼십사 평방미터, 어, 열 몇 평이죠. 열 가구 남아있고요. 전용 삼십 평방미터 열 가구 남아있고요. 삼십육 평방미터 한 가구 남아서 스물한 가구 미분양으로 남아있습니다. 남구에서는 대체로 소형이 지금 미분양으로 남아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 동구의 천화동에 음, 정림건설에서 음, 지은 한 동짜리 아파트겠죠. 전용 팔사가 두 가구 남아있네요. 방어동에도 어, 에스지 신성건설이 예, 지었는데 미분양은 전용 아, 오십구 평방미터 열두 가구, 오십구 평방미터 열여섯 가구, 오십구 평방미터 에이비씨 타입이네요. 아홉 가구, 총 백육십이 채 중에 서른일곱 가구가 미분양으로 남아 있습니다. 스물네 평짜리가 되겠죠. 백육십이 가구니까 대단지가 아니네요, 얘도. 자, 천화동에 음, 케이씨씨 건설이 건설하고 있는, 일단 지금 미준공인 상태인데 어, 지난달에 전용 칠십육 하나, 전용 팔십사 하나 있었는데 빠지고 없네요. 분양이 됐네요. <clears throat> 자, 북구의 신천동 백사십 번지 일 원에 진흥기업이 건설 중인 <clears throat> 구백십사 가구면 대단지에 해당할 텐데 미분양이 남아있네요. 전용 오십구 평방미터 아홉 가구, 칠십사 평방미터 열세 가구, 전용 팔십사가 삼십 가구가 미분양으로 남아있습니다. 입지적인 조건 때문에 미분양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울주군의 웅촌면의 울산 지안스로가 총 이백이십 가구 분양인데 이백이십 가구가 통째로 남아 있습니다. 자, 사유가 미준공의 공사 중단입니다. 사업에 무슨 문제가 생긴 거겠죠? 어, 지금 칠월 말 기준 총 사백오 가구가 미분양인데 이백이십 가구가 지금 사고가 난 물건이니까 실제 미분양은 이백 가구가 안 되겠네요. 자, 삼남면, 삼남면 방기리에 소슬채 이 차 사십 가구니까 한 동짜리겠죠. 지금, 어, 여기는 분양이 한 채밖에 안 되네요. 전용 육십 평방미터는 네 가구 모두 미분양, 전용 칠십사는 한 가구가 분양돼서 삼십오 채가 그대로 남아있네요. 어, 위치적인 불리한 점과 그 다음에 어, 면적, 면적의 불리한 점이 고루 적용된 것 같습니다. 자, 삼남면 교동리 소슬채 아파트 사십삼 채 분양이었는데 전용 칠일 두 가구 남아있고 전용 팔십이 일곱 가구 남아서 아홉 채입니다. 지금 보시면, 어, 대체로 한 동짜리 아파트들의 분양이 좀 안되고 있는 것 같죠. 자, 청량읍의 아이에스 동서 덕하리 덕하지구 요거 에일린의 뜰이겠죠. 미분양이 없네요. 총 팔백삼 가구 중에서 뭐 미분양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울산의 칠월 삼십일일 기준 총 사백오 가구가 미분양 상태인데 웅촌면에 이백이십 가구, 이 공사 중단된 이걸 빼고 나면 이백 가구가 채 안 되겠네요. 그래서, 어, 칠월 삼십일일 기준 울산 미분양 물건들을 살펴봤습니다. 특징을 보시면 대체로 한 동짜리 나홀로 아파트, 그 다음에 남구에 있는 것들은 대체로 소형 아파트, 그렇죠? 그런 중심으로 지금 울산의 미분양이 일어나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